요. 어디 보자. 잔잔바리하게 노가리를 좀 까든지 일을 하러 왔거든요, 제가 지금. 오늘은 유산소만 조지고 왔어. 뭐야, 고차비 왜 12검? <laughs> 이 새끼 뭐야 이거? 방송 중인가? 갑자기 왜 시비 거는 거야? 뭐야, 뒤졌어. 아, 여보세요.
예. 조심해 주세요.
뭡니까 <laughs> 당신 도대체?
진짜 죄송하지만 따라하지 말아주세요.
왜 시비 걸어 갑자기? 아니 뭐를?
아니 왜 낮방 안 키시는 분이 낮방이에요.
뭔 소리야? 낮방 나 자주 해.
저 죄송하지만 좀 견제 좀 할게요.
당신보다 많이 해. 미친 사람이야 갑자기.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아니 낮방, 아니 나 이거 채팅 쓰는 거 있잖아요.
뭐야 이 사람 갑자기. 어.
프로그램. 그게 내가 팔로우해놓은 사람이 방제 바꾸거나 방송 키면 그 오른쪽 하단에 이름이 뜨거든요.
예. 아, 또 견제하려고 그런 거 싹 그 CCTV 다 켜놨구나.
방제가. 아, 죄송한데 자체 기능이에요.
그 자체 기능 노리고 쓰시는 거 아니에요?
에이, 그냥 기본 기능이니까 그냥 구태여 안 바꾼 것도 귀찮으니까.
아니 나 무슨 갑자기 나 방송 키고 잠깐 이제 노래 고르고 음료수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나보고 조심해달래 채팅으로. 그래서 물음표를 보냈는데 일단 알겠다고 했어. <laughs> 일단 알겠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야.
<laughs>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보고 노잼 이러는 거야.
<laughs> 아, 반응이 재미가 없잖아.
아니 재미가 없었어?
예. 아, 왜냐면 물음표 물음표 하더니 그냥 냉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왜 수긍하지? 이상하다. 왜 반응이 없지?
아니 뭐라 할라 그랬는데 그냥 뭔가 기분이 안 좋나 미쳐버렸나 약을 잘못 먹었나 해서 그냥 가만히 있었지 그냥.
<laughs> 반응이 안 나오지? 왜 상호작용 안 됨? 이러고 있었음.
사실은 제가 그 다음에 물음표 보낸 다음에 님이 반응 한 번 더 하면 터뜨릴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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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보니까 방송 중이더라고요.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전화 걸어서 뭐라 하려고 전화했지. 뒤질래? 너 10이야. <laughs> 내가 너보다 낮방 많이 켜.
<laughs> 아,
너 낮방 몇?
재밌잖아, 한잔해.
쥐 유리할 때는 한잔 하래. 그냥 술잔 다 깨버릴라 진짜 뚝배기로. 아니 존나 웃긴 사람 있네.
<laughs> 아, 술잔 깨면 병나발 가는 거지, 그냥.
와, 이 사람 술도 못 술지가 까부네.
캬. 님도 술 안 마시면서.
아, 죄송한데 술을 안 마실 뿐이지 약하지 않아요. 에?
에이.
뭐 에? 아, 꼴밖에 하네 시작부터.
에이. 아, 저 요즘에 새벽에 자꾸 병든당 모드여서.
나도 그래.
그죠? 아, 요즘에 새벽만 되면 졸려. 자꾸 꾸벅꾸벅해.
나도 그래. 나도 그래서 먼저 말해.
그래서.
<laughs>
<laughs> <laughs> 나 새벽에 어제 일찍 끄고 오늘 낮방 하는 거임.
나 어저께 날림으로 하고 대충 노가리 까고 낮방 끼는 거임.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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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나 요즘 약간 이상하게 번아웃이 와가지고 내 원래 일할 시간에.
아, 그래요?
어.
그 우리랑 합방 너무 재밌게 해서 그래.
아, 그것도 있어. 그것도 없진 않은데, 약간 이제 너무 화르륵 태우고 나니까 이제 솔방하면 약간 허한 것도 있고, 약간 이제 지친 게 아직 회복기를 이제 나는 다, 솔방으로 채우는 편인 거지.
아,
원래 그래.
오, 그래서, 아, 근데 이렇게 똑같은 거 너무 웃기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나 그래서 요즘 진짜 나 그저께도 그냥 공포 게임 하나 그냥 찾아서 하고 잔잔하게.
아, 맞아요. 그거 봤어요.
어? 공포 게임 싫어하면서 보는 건 또 잘 보네? 해보실? 간만에 진짜 미친 공포 게임이었어. 나 깜짝 놀랐음.
어, 안 해요. 응, 안 해.
나 개거품 물었음 진짜로. <laughs>
응, 안 해.
아, 나 그 조회수 개꿀다리. 아, 진짜?
<laughs>
아, 당신도 해봐.
응, 안 해.
나 1화 기준 조회수 지금 17,000.
응, 안 해.
어떤데? 풀 영상 17,000 어떤데?
응, 안 해.
아, 이거 먹고 살자고 하는 사람이 나약하네.
응, 안 해. 그거 해가지고 다치는 게 더 커.
뭘, 아니 무슨 공포 게임을 무슨 4DX로 하냐? 뭘 다치냐? 오바 싸지 마세요.
아니, 이게 제가 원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놀려다 보면 이게 펄떡펄떡 뛰게 되잖아.
그 어디 한 그 묶어놓고 해. 약간 치과 의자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와갖고 봉쇄시키고 해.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위험해요. 의자 넘어가.
아니 무슨 e스포츠로 이렇게 부상을 당해요. 누가 보면 지금 3D인 줄 알겠어.
<laughs> 아, 진짜, 진짜 날아가, 나. 가끔씩, 그, 저 공포게임 했던 거 영상 하나도 안 보셨죠?
아니, 대충은 압니다.
저 아웃라스트 옛날에 했던 거 보면은, 갑자기 막 버추얼 멈추고 이러거든요?
같이 공포 게임도 했었잖아요. 네. 네.
그 뒤로 날아가서 멈추는 거예요.
<laughs>
카메라 인식 범위 벗어나가지고.
혼자 좀 좁은 골방에서 해. 안 날아가게 그냥 벽 딱 막아놓고.
더 부딪히지 않을까요, 벽에?
아니 너무 오버 아니에요 솔직히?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
아니 근데 솔직히 이제 님도 이것저것 게임 좀 많이 찍어 먹어 보니까 대충 아 요런 갑다 하고 각 나오지 않음? 아무리 놀래켜봤자 그냥 똥게임이구나 싶은 거 있지 않음?
저 시작할 때부터 머리가 열이 나요.
해열제를 먹고 시작하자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니?
아싸리.
<laughs>
아 열이 난다며. 아니면 얼음팩을 대가리에 얹고
아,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아. 아, 딱 하는 순간부터 스트레스 받아. 아, 이러면서 막.
아, 나 그 정도로 싫어하는데 어떻게 게임 스트리머를 하는 거지? 대단하다. 아니
그래서 이제 공게임을 안 하죠.
공게임 하면 내가 볼 때 구독자 떡상 가능.
아이.
미래를 파시죠. 예. 예, 당신의 수명을 팔아서 돈을 빨리 버시죠. 한탕하고 뜨시죠. 예.
아, 안 돼, 안 돼. 아, 그리고 그 공게임 한다고 한탕이 되나, 그게?
왜 안 돼?
내 거 그 8번 출구도 그렇게 많이 안 나왔어요.
그거는 공포게임 아니라니까. 8번 출구가 무슨.
에이, 아이, 그래도 나름의 공포였지.
아, 뭘 공포야 그게.
그거 나름의 그, 저기 뭐시여, 그거였어요.
뭐.
치트키였어요, 나름.
아, 치트키긴 한데 뭐 잘 나왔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얼마 나왔는데?
2,000? 3,000?
뭐 풀영상?
네.
잘 나왔네.
뭐가 달라!
야, 그 게임 가격 3,000원밖에 안 해, 이씨. 가성비 오지는구만.
<laughs> 아, 이거
그거 중간 광고 넣었을 거 아니야.
안 넣어요, 저.
넣어 이제 넣는 게 요즘 국룰이야.
왜 넣어?
자동으로 넣어준다고 유튜브가 자꾸 권하니까 못 이기는 척 그냥 넣으면 돼. 요즘 다 프리미엄 쓴다니까?
<laughs>
쌀쏠쏠해. 다 넣어. 자네는 아직 장사하는 법을 모르는구만. 나도 그거 원래 중간 광고 한두 개밖에 안 넣다가 유튜브가 계속 나한테 권유를 하는 거야. 나는 자동으로 다 해놨지.
<laughs>
아, 진짜야. 요즘 다 국룰이야. 뭘 모르네 이 사람.
아, 그러네, 그러네. 아, 넣네, 넣네.
어.
4개 넣는다, 4개.
4개 그냥 4개 하지 말고 그냥 자동으로 체크 누르면 알아서 한 17개인가 넣던데? 어? 좋아 그거.
<laughs> 우와, 우와, 와, 그렇게 넣어요?
그 프리미엄 사람들 키고 자잖아. 좋아. 배로 뛴다니까 수익이. 오.
이야, 아니, 대박인데?
요즘 그 대세야. 요즘 그렇게 안 하는 사람 없어.
아, 그래? 아, 이거 전달을 해야겠네, 이거.
전달하는 게 뭐야, 노예가 있어? <laughs>
아, 저도 이거 업로드 그 편집자님 해주시거든요.
야, 개꿀 빠네 그냥.
아, 무슨 개꿀이에요. 이게 다 월급 드리면서 하는 거예요.
아유, 그래 뭐 알겠다. 뭐 직원 쓴다는데 뭐 돈이 많나 봐. 어제 얼마나 날먹을 했길래 낮방까지 키셨나?
어제 이제 방송 키고 LCK 중계 보고, 그다음에 얘기하다가, 왜?
네가 뭔데 중계를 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순간 아, 속에 있는 마음이 툭 튀어나오네.
응?
아, 죄송합니다. 예.
나는 뭐 경기도 못 봐요?
아, 중계를 하셨다길래 난 또 이제 약간 전문가 소견 같은 거 곁들여가면서 하는 건 줄 알았네.
아이, 아니죠.
아, 그냥 봤다, 그냥 감상회라고 하셔야죠.
아이, 아이. 같이 보기, 같이 보기.
아이씨. 아, 그래요, 그래요.
거기서 말하는 게 중계예요.
아, 순간 깜짝 놀래.
거기서 말하는 게 co-streaming, 예?
아, 당신 님 롤 티어가 어디길래 감히 중계라는 <laughs> 말을 하는 건지 나 그래서 깜짝 놀래.
아, 무슨 소리예요. 원래 그런 거 보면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기래.
와, 나였으면 여기서 절대 한 명 죽을 때까지 싸웠는데 이걸 빠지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런 것도 중계죠.
맞네. 제가 사실 그런 거 잘 안 봐하고 잘 그쪽 문화를 몰랐네. 아, 미안합니다. 네.
그 다음에 그 월드컵 경기 있는 날 그 같이 보기 하시죠.
월드컵이요? 아, 오케이.
예, 예. 올림픽 이제 좀 있으면 하겠네.
아, 올림픽? 아, 그 되면 같이 하시죠. 오케이. 네.
재밌어요. 그 켜놓고 그 버추얼 하나 있으시잖아요.
있죠.
켜놓고 보면 겁나 웃김. 다 같이 이제. 그때는 근데 채팅창에 욕설 허용해야 됨. 아시안컵도 지금 하고 있고.
그래. 그런 거 자주 챙겨보시나 봐요?
재밌잖아요. 대리 경쟁 좋아합니다.
대리 경쟁.
다른 사람들 막 경쟁하고 막 스포츠 하는 거 보는 거 좋아합니다.
되게 사람이 좀 약간 독재자 기질이 있네.
에이, 무슨 독재자예요.
너랑 너 싸우는 거 보면서 약간 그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그런 약간.
제가 누굴 다룹니까? 아니지, 아니지. 능력자의 뭔가 능력을 보면서 감탄하는 거지. 와, 진짜 잘한다. 와, 쩐다. 와, 최고의 승부였다. 짝짝.
그러면 나중에 찹동부 해가지고 편집자들끼리 같은 영상 주고 편집 대전 같은 거 시켜봐요.
그거 감당돼요. 저희 지금 뽑아내기 바빠가지고.
사실 저도 그거 한번 생각만 했던 컨텐츠라 <laughs> 해보고 싶긴 한데 너무 자충수일 것 같아서 그냥 속에만 그냥 묻어두는 그런.
맞아. 뭐야, 그거를 왜 저한테 <laughs> 주세요?
아니 뭐 그런 거 좋아하신다고.
본인도 못하면서.
아 저는 잘 못하니까 착해서. 근데 이제 당신은 나쁘니까. 당신은 가능하잖아. 뭐야 버추얼 뭐 생겼네. 뭐야
맞아요. 신규 옷이 생겼어요. 보시면은.
잠깐 제가 화면에 좀 띄워도 되나요?
아, 예.
예.
옴님 놀릴 때는 이제 찹쭈기 모드.
빡치네.
빡치죠?
아 뭐야 짱갈래네?
맞아요. 좀 많아요.
파자마 같다. 아 약간 과잠이네.
이거는 좀 과잠 느낌.
아 방금 아까 파자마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모자도 있고.
처음에 입고 있었던 거 뭐야?
이거! 저 파자마도 있긴 해요.
아 그거였어?
맨날 옴님이랑 합방할 때 입고 오는 거.
아 예, 그거 좀 꼴받더라고요. 예.
<laughs> 그게 왜 꼴받아요.
아 존나 누구는
그만 던져, 포도, 씨.
이제 막 이제 열심히 막 전투 참여하려고 막 열심히 하는데 지 혼자 파자마 입고 낙사하고 맨날. 아 뭐야 면상에 똥 묻었어.
이거 손 있으면 뗄 수 있는데.
직접 뗄 수도 있어?
네.
개쩐다.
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뗄 수 있음.
아니면 그 막 머리 이렇게 막 흔들면 안 떨어지나? 막 이렇게 막.
머리 흔들면 안 떨어져요.
아 그래.
근데 되게 병아리 만두 같지 않나요? 그 모자가.
전 약간 그 옛날에 괴짜 가족 아세요 만화?
알기만 해요. 본 적은 없음.
거기 응아를 약간 핑크색으로 표현하거든요. 그거 생각나는데요. <laughs>
허허. 던지는 거 많아요. 근데 던지는 게 막 다 막 야구공 막 이런 거라서 너무 아파 보여서 최대한 안 아파 보이는 걸로만 고른 거임. 포도 막 이런 거.
아 근데 괜찮네. 새로운 거 괜찮네.
그죠?
나 근데 제일 신기했던 게 그거임. 그 이렇게 볼 부풀리면 되는 거.
뭐야?
막 볼 빵빵해지는 거.
이거.
그거랑 이제 약간 빡쳤을 때 표정 나오는 거.
이거. 근데 메롱도 돼요.
메롱은 개빡치는데?
빡치면 어쩔 건데.
이 분노 게이지를 담아뒀다가 나중에 철권이나 아니면 다른 걸로 풀어야지.
<laughs> 응, 못하죠.
정립 중이다.
안 해줄 거죠. 안 할 거죠.
뭐, 안 해?
안 할 거죠.
<laughs> 쫄?
<laughs> 맞죠?
쫄보 새끼 또 도망가네.
좋아죠? 개쫄았죠?
주둥이로만 맨날 겜잘스 겜잘스 노래 부르더니 뭐.
<laughs> 맞죠? 겜무스죠?
오늘 그래서 어제 하던 게임이나 할까 했었죠.
어제 하던 어제 뭐 했는데요?
저거 미제 사건은 끝내야 하니까?
뭐요? 어? 나 그 어제 스팀에서 보고 관심 없음 누른 게임인데?
<laughs>
<laughs> 바로 걸음망.
난 나오자마자 샀는데? 왜요?
아, 뭐요 이건 이러고 바로 걸음망.
웅님이 안 좋아할 스타일이긴 해요. 좀 약간 추리하고 이런 느낌이라서.
아, 추리를 안 좋아한다기보단 그냥 약간 추리물이 생각보다 그 좀 억지로 추리시키는 게 좀 많아가지고, 예, 좀 약간 이치에 맞는 추리물, 내가 역전재판에서 아주 질려버려가지고 그런 거 보면서 그냥
그것도 그렇긴 해. 역전재판도 안 하실 거예요?
아, 뭐 굳이?
25일에 나오잖아요.
뭐 나온다고 듣기는 했는데. 아 맞아, 내가 어저께 그래서 미제 사건은 바로 해결해야지 이거 딱 보면 아니지, 미제 사건은 미제 사건으로 남겨놔야지 미제 사건이지 하고 바로 제외하고 다음 걸로 <laughs> 넘어갔는데 해결하면 미제 사건이 아니지 이제 이러면서 넘겼던 것 같은데 어제.
<laughs> 왜? 미제 사건은. 아니, 그린헬은 저기 안 나온대요? 추가 스토리나 뭐 추가 내용 같은 거?
응? 걔네들 보면 지금 뭐 추가 스토리라기보다 그냥 취미생활 하는 것 같던데? 무슨 울타리 집 나오고 약간 통나무 옮기는 그 수레 같은 거 나오고
건축하고? 아, 더 포레스트처럼?
약간 그런 식으로 가는 것 같은데 나도 하도 안 해서 요즘 소식을 모르겠네. 간만에 좀 볼까? 뭐 업데이트 됐나?
웅님 존버는 탈출 모드 해보셨어요?
아, 해보긴 했는데 탈출까진 못했습니다. 도저히 질려서 안 했어.
왜요? 할 말 없긴 해. 나도 그랬거든.
어.
<laughs>
<laughs>
난 도저히 총까지 못 가겠더라. 귀찮아가지고 이제 슬슬.
아, 난 총 쓰지도 않아. 그냥 근접이 편해.
저 빠르맨.
아, 진짜 따라하지 마, 진짜 맨날. 아니, 맨날 따라해, 그냥.
<laughs> 웃기지 마요. 제가 원래부터 근본 빠루맨이었어요.
뭔 소리야. 나야말로.
저는 시작 지점부터 그냥 빠루와 함께 태어났어요.
나는 계속, 나 전 세계에 있는 빠루 다 수집하고 다녔어. 내 가방에 빠루만 7, 8개 있었어.
아이, 제가 그냥 빠루 종류별로 갖고 와서 저 심지어 스타트 특성부터 빠루였어요.
나도야. 나도 그거 했어. 스타트 그 뭐냐, 그.
아, 따라하는 거 봐, 진짜. 아유.
<laughs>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야, 너 하프라이프는 해봤냐?
아, 당연하죠. 근데 방송 안 할 때긴 함. 방송을 시작한 지 많이 됐다 생각했는데 주변 분들에 비하면
그렇긴 해. 방송끈이 짧아.
나 그래도 7년인데 이제 좀 있으면.
응? 7년짜리가 무슨.
우리 몇 년인데요?
근데 니 두 배는 했다 임마.
14년이요? 아, 구라치지 마세요.
내가 2007년인가 8년부터 했어.
아, 진짜?
2008년일걸? 어, 2008년. 고2 때.
2008년부터 했다고요? 그럼 몇 년이에요?
계산해봐.
16년?
그렇게 된 횟수로는.
우와.
와, 진짜 대단하다. 나 이건 좀 리스펙 해야겠다. 어디 16년을 살아남았어? 이 판에서? 야, 그건 대단하다.
심지어 아직 현역임.
아니, 어떻게 16년을 살고 현역이냐?
<laughs> 너 그 무슨 발언이야?
아니, 뭐냐면, 아니, 웅님이 더, 아니, 웅님이 더 잘 알잖아요.
16년 안에 뒤졌어야 됐다는 소리야?
왜냐면 이쪽 판 진짜 이렇게 오래 살아남기 힘들어. 아, 진짜 여러 가지 이유에 있어서라도 진짜 힘들어.
이유에 있어서라도 대단한 거지.
아, 대단한 거 같지. 엄청 대단하고.
엄청 대단하고.
아, 진짜 인정하기 싫은데, 진짜 약간 웅님만의 그 대체할 수 없는 매력이 있으니까 버틴 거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인정하긴 싫다는 건 뭐예요? 꼭 그렇게.
아, 칭찬하기 싫어가지고.
아, 진짜 쓰레기다 진짜.
<laughs> 아, 입 밖으로 내기 싫잖아요, 솔직히.
뭘 입 밖으로 내기 싫어. 그냥 솔직히 얘기해주면 되지. 그게 어려워?
아이, 예.
와, 난 당신 칭찬할 땐 칭찬하는데 오케이.
근데 진짜, 진짜 나는 미래 목표 웅님 해야겠다.